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오늘 또 만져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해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거룩하시니 저희도 거룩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외식하지 말라고 하는 주님의 요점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를 감추기 위해서 자기의 겉을 치장하는 모습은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방식이 사실은 그렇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이 추악함, 내 속에 있는 이 부끄러움을 우리는 감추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명예와 또한 우리의 모든 직책과 이러한 직분들을 사용해서 우리는 마치 그게 감춰진 것처럼 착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결코 감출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음과 양의 모습들을 우리는 다 안고 있습니다. 밝은 면이 있으면 또한 어두운 면이 있고, 강한 면이 있으면 약한 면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다 한, 한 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양면의 모습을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가 드러내고자 하는 것들은 대부분 다 밝은 면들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 내면은 그러면 그럴수록의 악한 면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악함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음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아무리 애를 쓰고 우리 스스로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이 양면에 있어서 어두운 면과 또한 밝은 면, 이 속에서 우리는 완전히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우리의 영이 있으면 우리의 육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이 있으면 영이 있습니다. 육만 잘 다룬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도 깨끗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한 영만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육도 역시 거룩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 나름대로 노력을 해봅니다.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충성도 해보고 또한 선한 행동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보지만, 그러나 우리의 속에 있는 이 애타는 심정을 해결할 수가 없음을 우리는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대에 있어서 노동이 점점 줄어들고 정신적인 모든 일들이 많아지지만 사람들은 그 정신적인 문제와 정신적인 고뇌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서 예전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자살률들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오늘 현대인의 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그 스트레스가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그 내면에부터. 그 내면에 사람들은 웃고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또한 예전보다 훨씬 더 잘 산다고 말을 하지만 그러나 예전보다도 훨씬 더 많은 스트레스를 안고 우리는 병의 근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무슨 말을 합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병을 더 키우고 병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모든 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나의 연약함과 또한 완악함과 더러움과 추악함 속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음을 우리 주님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이 추악함 속에서 이 더러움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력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이 바리새인들에게 말합니다. 노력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너희가 깨끗하나 너희 속은 완악하고 더럽고 추악하고 탐욕스러운 것이 너희 속 아니겠느냐. 이 말에 어느 누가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리새인들에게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에게도 그렇게 말하고 선생들에게도 그렇게 말하고 또한 제사장들에게도 그렇게 말하고, 오늘 십일 장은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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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일선지죠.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저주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세상에 찾아오신 것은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서 오셨겠습니까? 우리의 눈을, 우리의 병을, 또한 우리의 다리를 치료해주고 우리의 귀를 치료해주고 주님의 궁극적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나 자신이 구원받았음을 우리는 목도하고 그 속에서 겸손하고 그 속에서 감사하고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시니, 이 역사 속에서 나를 구원하실 리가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되며 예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드시 아니하였겠느냐. 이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주님이 쐐기를 박으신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 자신을 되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본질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겉을 깨끗이 하고 우리가 겉으로 거룩한 것처럼 흉내를 낸다 할지라도 나 자신은 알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속이고 있는지, 내가 지금 흉내를 내고 있는지, 진정 내 모습이 거룩한지를 우리 스스로는 알 것입니다. 거기에 주님은 못을 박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모든 이 은혜를 되새겨야 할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또 말합니다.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평, 평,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 주님은 또 말합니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들이여, 어려운 짐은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아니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선지자, 선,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은 죽은 이 죽인 자도 너희 조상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는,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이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계속 주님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흉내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겉치장, 우리가 치장을 걸어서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속이 더럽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속이 더러운 자, 겉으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여러분이 품고 살고 있는지, 주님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나는 내 모습 속에 나의 욕심과 나의 판단과 나의 결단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하루만이라도 또한 이 시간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추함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저희들이 연립이 있어도 할 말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날마다 아멘하고 감사하며 우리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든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저희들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